네, 싱포인 영천 이제 오늘 저희가 두 번째로 온 곳은요, 바로 영천 강변공원입니다.
이야.
아 근데 전 딱 왔을 때 꽃냄새가 너무 좋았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꽃냄새가. 여러분 느껴지시죠? 네. 꽃냄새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뒤에 강이 쫙 흐르는데 어찌나 예쁜지.
저렇게 산책하시는 이렇게 또 부부분들도 계시고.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저 위에 아파트에서 보시는 분들은 아, 여기 단체로 어디 놀러 와서 노래방기 빌려서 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회사에서 지금 뭐 회식하고 있구나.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경치 좋은 곳에서요, 또 사연을 받아서 이야기를 나눌 시간을 저희 준비했는데, 자, 일단 그 전에 좀 이야기를 해보면 어, 우리 가수 되기 전에 혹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laughs> 음, 네. 네. 가수가 되기 전에요.
네.
어렸을 때는 뭐 노래를 놓진 않았지만 뭐 아르바이트도 간간히 하면서 아이돌 그룹을 트로트 하기 전에는 했었었죠.
네. 네.
예.
어떻게 아이돌 그룹 시작하게 된 거예요?
어, 그냥 마냥 노래가 너무 하고 싶은데 연예인도 되고 싶고, 근데 이제 길이 이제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는 방법밖에 없었으니까.
네.
뭐 지금은 이렇게 너무 이제 매체가 많아져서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때는 이제 회사가 아니면은 알릴 기회가 아예 없었잖아요.
맞아. 네.
그래서 연습생이 먼저 돼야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제 오디션을 계속 보고 다녔죠.
아, 계속.
여기저기 이제.
그럼 오디션 때 봤던 곡은 뭐였어요?
예. 그때 제가 <laughs> 기억나는 게 그 에스파파 참다행이야라는 노래가 아실지 모르겠는데, 바보야 왜 울어 어느 하나 잘해주지 못한 내가 가는데, 이런 노래가 있어요.
원, 투, 쓰리, 포.
이거를 많이 좀, 네, 불렀었던 것 같아요.
불렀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근데 또 리더로 했잖아요.
예. 그죠, 그죠.
네.
데뷔는. 네.
리더로서의 좀 무게감과 지금 좀 혼자 할 때의 차이점이 있다면?
음, <laughs> 어, 일단은 뭐 제 걱정만 해서 <laughs> 해도 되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편안한 게 너무너무 좋아요. 어, 근데 사실 가끔 그럴 땐 있어요. 이제 무대 위에서의 모습을 모든 걸 혼자 해결을 해야 된다 보니까 아주 가끔이지만 어, 조금 생각이 날 땐 있어요.
아, 네.
왜냐하면 그 의지할 수 있는 그 팀원들이 있었을 때 없었을 때 그 차이는 확실히 있더라고요.
음. 자, 이번 사연들의 주제가 바로 어, 고생 극복 성장 사연들입니다.
예. 아, 너무 좋죠. 예.
<laughs> 고생 극복 성장 사연들인데, 아니 우리 참, 우리 프로그램 나가면서 고생 진짜 많이 했잖아요.
제가요?
미스트롯, 네.
아, 아!
정말 경연 프로그램 나가면서 정말 힘들잖아요, 그거 사실.
경연 프로그램. 어우, 진짜 힘들죠, 그거는.
네.
예.
우리 티비로 보시는 분들은 또 보면서 어, 다음 노래 준비 잘했구나, 원래 잘하니까 넌 잘할 거야 라고 하겠지만, 네.
극히 일부예요. 예.
<laughs>
진짜 그 방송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십 퍼센트 보시는 거예요, 진짜로.
맞아요, 맞아요.
예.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좀 오랜만이긴 하지만.
음, 저는 뭐 모든 무대가 매번 좋았는데 살짝 어, 제일 몸이 힘들었었던 때는 저희 이제 팀 미션 준비했을 때 그 아이돌부 엔티지라고 어, 아이돌부가 이렇게 예선 합격자들끼리 이제 여섯 명이서 팀을 꾸려가지고 팀 미션을 하게 되는데 이제 그때 준비 과정에서 퍼포먼스가 이제 우리는 어필을 할 부분이 퍼포먼스적으로밖에 그때는 강점이 없겠다 싶어서 굉장히 많은 힘을 쏟았어요, 거기다.
네. 아, 네네. 음. 네네네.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이제 최정훈 씨를 막 들고 돌리고 세우고 하는 막 이런 퍼포먼스가 있었는데 그 부분, 그 과정에서 좀 손을 많이 다쳐가지고 경연 날까지도 이제 붕대에 손을, 저랑 추혁진 씨랑 붕대에 손을 감고 무대를 했었었던 뭐 그런 기억도 있고.
네. 네. 근데 그때 양손이 다 나갔잖아요.
그죠?
네.
왜냐하면 처음에 제가 제안을 했는 게 제가 처음에 이쪽 자리였다가 어, 오른쪽 손이 너무 아파서 혁진이한테 부탁을 했어요.
네. 나가가지고. 네.
혁진 씨한테 야, 자리 좀 바꿔주면 안 되냐.
바꾸자.
나 진짜 오른쪽 지금 어, 이거 끝났다고, 끊어졌다고.
음.
너는 어떠냐? 아, 나도 아프대. 그럼 바꾸자 해가지고 멀쩡한 왼쪽, 혁진이는 멀쩡한 오른쪽으로 다시 했죠.
네. 네.
또 아픈 거야, 근데. 그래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다시 제자리를 찾아갔던, 예, 그런 웃픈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아. 아, 정말 그때 그런 좀 에피소드가 있어서 더 그분들이랑 더 끈끈하게 지내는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렇죠.
음.
아직까지도 질리도록 보죠, 뭐.
네.
네.
혹시 뭐 그 뒤에 좀 슬럼프 같은 건 온 적이 없었어요? 음.
슬럼프라기보다는 이제 제가 본선 삼 라운드, 그러니까 미스터 트롯 팔 회까지 하고 하차를 하게 됐는데, 끝나고 나서 이제 제가 트로트 가수를 먼저 회사에 이제 하고 싶습니다라고 이제 먼저 좀 권유를 드리고, 그때부터가 조금 트로트에 대한 생각이 제일 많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 지식이 많이 없으니까.
네.
트로트라고 해서 막 뜨면 흔히 아시는 막, 어, 막 이러면서 맛깔나게 부르는 뭐 꺾는 거 뭐 나도 이렇게 따라가서 노래를 해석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내 소리로 나오는 대로 이거를 풀어도 되는 건지가, 근데 사실 너무 쉬운 문제였는데 바보같이 많이 헤맸었던 것 같아요.
꺾기, 어. 아, 나만의 색깔로. 아.
그 과정에서.
정답은 뭐였나요?
정답은 내 목소리로 하는 거.
그쵸.
그게 정답이었지 않았나 싶어요.
네. 아마 그걸 제일 좋아하실 거예요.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닌가, 네, 생각이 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렇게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제대로 트로트를 시작했다가 시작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이제 또 정말 감격적인 첫 콘서트까지 했잖아요.
그죠. 아, 기억하시는구나.
네, 맞아요. 기억하죠. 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삼일이었죠.
네.
예.
진짜 그때 우리가 말로 막 했던 장난들이 뭐였냐면 우리 진짜 연구소분들 워크숍 한번 가자.
어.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이루어져서 계속해서 콘서트로 이어지고 있고, 네, 너무너무 소중했던 기억인 것 같아요.
야, 맞아요, 맞아요.
특히나 저는 방송으로만 봤던 그 중현 씨 젖는 모습을 <laughs> 이게 물에, 물에 <laughs> 네, 네.
뭐, 뭘 저어요? 아, 물에 젖는 모습. <laughs>
그걸 정말 직관할 때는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까이서 본 적 처음이잖아요, 그렇죠? 그때 직관하신 분 있으신가요?
여기 다 계실 것 같아요. 예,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 좋은 경험을 우리가 추억 공감대를 갖고 있군요.
그거 한번 나중에 더 보여주시면. <laughs> 나중에 나중에. 네.
아, 깜짝 여기서 하라는 줄 알고.
좋아요. 감기 걸려요.
예.
네. <laughs> 그때 정말 좋은 추억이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뒤로 같이 함께하면서 너무나 좋았던 시간들이 많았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너무 좋고 그 뒤에 아마 모든 콘서트를 저랑 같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다 하지 않았나요? 거의 한 회도 빠짐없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하루를 풀로 많이 했었는데 이제 또 우리 또 김학준 씨가 너무 바쁘신 분이다 보니까 이제 가끔은 한 번만 또 해주시고 뭐 이런 경우도 있긴 있었죠.
맞아요, 맞아요.
한 두 번 정도?
근데 저는 무조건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소심해가지고 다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냥 연구소회원의 마음으로 같이 함께한다는 생각이 있어, 진짜.
<laughs> 장난이고요. <laughs> 근데 이렇게 진심으로 해주시는 엠씨분이 진짜 아무도 안 계셨어요.
어.
예. 그래서 <laughs> 카메라 앞이라고 또 막 <laughs> 네.
어, 근데 진짜 너무너무 재밌고 사실 그때 가면 저는 놀라운 게 팬분들이 또 이제 알아봐 주시고 또 이제 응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옛날에 처음에는 장난도 안 치셨는데 이제는 뭐 사진 촬영할 때는 어 이제 비켜요. 다 찍었으니까 우리 중현이 찍게 이게 대놓고 해주는 게 저는 고마운 거예요.
<laughs>
이게 방, 장, 서로 장난도 치고 하니까 너무 반가운 거지.
맞아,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추억들을 갖고 와서 우리가 있는데 오늘 사연이 딱 보니까 우리가 역경과 고난이라고 했습니다.
네. 네.
누구한테 역경과 고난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요즘 역경과 고난이 좀 있어요, 요즘?
저요?
네.
아니요. 너무 <laughs> 행복하게 지낸 지가 조금 됐죠.
너무 좋은데? 어.
왜냐하면 제가 또 여기 앞에 계신 연구원 여러분들 만나고 나서는 뭐 계속 행복 회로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구나.
예, 그래서 왜 뭐 고민이 있었어야 됐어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야기가 아니어지나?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예.
그냥 이제 고민에 대한 사연을 들어보자 이런 거였는데, 자, 일단 우리 고민 듣기 전에요.
네.
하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싱포유 하면 in 영천 한번 외쳐보고요.
네.
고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의 고민과 사연으로 함께 나가던 우리 백일동, 백이동 분들도 함께 아파트 안에서 소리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요.
저 위에 분들도 손 흔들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너무 좋아서 뛰어내려오면 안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한번 고민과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싱포유 in 영천!
인영천!
김땡땡님께서 사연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 트롯에서 생수 퍼포먼스로 강한 매력을 뽐낸 김중연 가수님. 저는 지금이 전쟁터도 아닌데 갑자기 덕질 부상 투혼 중입니다. 오, 일 년 전 척추골절 허리 부상으로 이 주를 누워서 모든 걸 해결하다가 멋진 우리 가수님 콘서트에 간다고 아무도 제가 걸을 수 없으리라 생각할 때 기적같이 일어나 걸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계속 통증 패치를 붙이고 각 지역 행사, 콘서트 참여 응원을 일 년째 하고 있어요. 자, 남들만큼 빨리 걸을 수 있게 된 지금 너무 감사하게도 영천에서 버스킹을 하신다니 축하드립니다. 시월 이십이일 제가 다친 지 꼭 일 년이 되는 날인데
다친 날을 기념일로 하는 거 쉽지 않아요.
자, 영천 버스킹도 현장 응원 꼭 가고 싶네요. 서울에서 영천까지 운전해야 해서 겁이 조금 나지만 중현님을 볼 수 있다면야 신청곡은 저의 수호천사 김중현님을 생각하며 김경님의 훨훨훨 신청합니다.
주인공이 되게 튀시죠?
오셨나요? 아, 네.
예. <laughs>
지금은 좀 괜찮으세요? 네, 네.
아니, 그 저도 너무 잘 아시는 분인데 한동안 이제 응원을 되게 자주 와주시는 팬분 중에 한 분이신데 계속 이제 뭐 여기에 뭐를 붙이시고 오시고 잘 걷지도 못하시는데도 어, 굉장히 또 여기저기 막 다 와주시고 해가지고 저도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신청곡 훨훨 만나보면서 계속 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음악.
사랑도 부질없어, 미움도 부질없어, 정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아, 아, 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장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하네. 버려라 훨훨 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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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감사합니다. 어, 김땡땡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할머니가 들려주는 이야기 제목이에요. 나이야 고삼이라 마음고생이 많겠구나. 무겁고 두터운 벽을 만난 듯 힘이 들겠지. 근데 할머니가 인생을 살다 보니 입시 예, 예?
어디 할머니예요? 네, 어디 할 어디 할머니예요?
어, 그러니까 순간 우리 이만순 여사님이 갑자기 떠, 어, 예.
아, 예. 어, 그래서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외할머니가 갑자기 오셔가지고, 예. 입시는 그리 크지 않은 인생사의 일부분이더구나. 입시에 관한 내용인 것 같아요.
네네네.
학교 타이틀에 연연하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분야를 잘 선택하기를 바란다. 알았지? 갑자기 경상도. 네.
알았지.
할머니가 이루지 못한 꿈을 너는 반드시 이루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유미리의 젊음의 노트를 이렇게 또 신청하신다고.
큰 좀 뭔가 넘고 싶은 벽이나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저요?
네.
저는 항상 한 가지만 생각해요.
음. 어떤 거?
그냥 최상의 컨디션으로 팬분들에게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은 게 이게 계속 목표가 될 수밖에 없는 게요.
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막 지내다 보면은 사실 내 몸, 내 마음대로 모든 게 이제 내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제 실상황이라든지, 그래서 참 그게 되게 어차피 어찌 보면 되게 단촐하기도 하지만 큰 목표 이루고 싶은 음, 그런 하나의 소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갑자기 났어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목표 꼭 지켜주셔야 돼요.
네.
<laughs> 팬분들 옆에 도, 아, 꼭 지켜줘야 돼요.
<laughs> 어, 갑자기 눈빛이 바뀌셨는데요. <laughs> 예, 예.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위에도 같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개 속을 걸어봐도 채워지지 않는 나의 빈 가슴 잡으려면 어느새 사라지는 젊음의 무지개요.
커피를 마셔봐도 느낄 수가 없는 나의 빈 가슴, 까만 밤을 하얗게 지새우는 젊음의 고독이여. 이 노래 다 아시죠? 내 젊음의 빈 노트엔 무엇을 그려야 할까? 내 젊음의 빈 노트엔 무엇을 써야만 하나? 아름답고 신비로운 우리들 사랑의 이야기, 이 세상에 살아있는 우리들의 모든 인생 이야기. 후렴 한 번 더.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채워야 하나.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그려야 할까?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써야만 하나? 아름답고 신비로운 우리들 사랑의 이야기, 이 세상에 살아있는 우리들의 모든 인생 이야기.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채워야 하나. 감사합니다.
뒤에서 보니까 어, 난리 났어요. 뒤에서 보면 어떠냐면 다이어트 프로그램 온 분이에요.
<laughs>
<laughs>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연까지 들어봤는데 혹시 우리가 가까우니까 어, 저도 이런 고난과 역경의 사연이 있었다 하시는 손 한번 들어주시면 이, 그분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네.
자유롭게.
우리 또 뒤에도 우리 또 <laughs> 영천시에서 나와주셨어요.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거기 제일 막내분이 누구세요? 제일 막내분. 제일 우리 막내, 막내. 혹시 잠깐 나와주신다면, 아, 괜찮아요.
오.
잠깐만 나와주시죠. 또 언제 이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습니까?
저 이제 팔 년 됐고요.
와.
나이는 서른두 살이고 아직 미혼입니다.
아, 미혼인 걸 굉장히 강조하시는.
죄송합니다. 여기 데이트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지금 큰 착각을 하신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사실은 말야, 난 많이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 아직 많이 모자라도 가진 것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진 못하지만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다시 태어나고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아, 어, 조명 감사합니다. 어, 그래요.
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또 영천 강변공원에서 이야기도 해보고요, 듀엣도 해보고요, 또 사연도 들어보면서 저희가 나눠봤는데, 특히나 오늘의 사연은 또 고난과 역경 속에서 어떻게 이겨나갈까 이런 사연도 만나봤어요.
맞아요. 네.
오늘 함께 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어, 우선은 뭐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건 맞는데, 사실 이 힘겨운 시기를 이겨내는 데는 사실 주변 사람들의 응원이 가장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 사연을 또 들어보니까 같이 또 공감을 하고 마음을 나누면서 이렇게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마지막 곡을 사실 하나 더 준비한 게 있거든요.
어. 오!
제가 이 힘든 시기에 여러분들의 수호천사가 되어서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겠다라는 포부를 가진 트롯 데뷔곡입니다. 수호천사 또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영천 강변공원에서요, 김중연의 수호천사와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 수호천사 크게 수!
수호천사, 수호천사,
오호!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한 번 더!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난 너의 수호천사야. 나는 너의 내가 다 지켜줄게. 김대리야, 과장이야, 너를 울린 사람 누구야? 나는 너의 수호천사. 당신 편이 돼줄게. 나만 믿고 마음대로 해. 내가 다 지켜줄게. 이 세상 속에서 너를 지켜줄 사람, 너를 울리면 가만 안 둔다. 나만 믿어라. 한 번 더 크게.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뭐라고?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 박수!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 나는 너의 수호천사. 내가 다 지켜줄게. 김대리야, 과장이야, 너를 울린 사람 누구야? 나는 너의 수호천사. 당신 편이 돼줄게. 나만 믿고 마음대로 해. 내가 다 지켜줄게. 이 세상 속에서 너를 지켜줄 사람, 너를 울리면 가만 안 둔다. 나만 믿어라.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한 번 더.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 셋, 넷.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마지막.
수호천사, 수호천사.
너는 나만 믿으면 돼. 나는 너의 수호천사야. 감사합니다. 말 진짜 잘 들어주시네.
마이크 있는 줄 알았어요, 이게.